안녕하세요. 하늘티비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이제 추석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쵸. 네.
이 추석 띠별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어, 그쵸. 이번 추석이 굉장히 길죠. 여행 계획하신 분들도 많고, 저도 이제 추석 때 조금 이제 여행을 좀 갔다 올까, 빨리 이제 그 추석날 이제 제를 올리고 어, 생각 중입니다. 요즘에 어떠셨나요? 이제 여름이 거의 끝나가고 이제 가을의 향기가 물씬 이렇게 풍겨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막 코스모스 막 피고 잠자리 막 날아다니고 막 단풍 들고 막 그런 느낌, 벼가 막 황금색으로 익고 막 그런 느낌이 조만간 들 것 같은 그런 선선한 날씨가 이제 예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인생에서 이런 선선하고 여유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잘 오셨으면 하는데, 아, 추석날 여러분들의 운기가 어떨지 열두 띠를 간단하게 코멘트를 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이제 호랑이띠 먼저 좀 말씀을 드릴 텐데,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자, 일단은 추석 때 시작이 조금 어그러졌던 일들이 조금 마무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려고 했는데 시도하려고 생각만 하고 어그러졌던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올해, 올해 같은 경우에. 근데 그런 것들이 사랑관계든 직업적인 부분이든 뭐 다른 여러 가지 일상에서든 내가 시도만 해보고 결과를 내지 못했던 일들에 대해서 소기의 성과가 나오게 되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없이 갑자기 결과가 탁 나오는 거예요. 기대도 하지 않았게 뭐 투자를 했던 곳이 있었는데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그냥 아, 내버려둬 했는데 갑자기 오른다거나, 사랑관계 있어가지고 좀 싸웠는데 아 그래 저, 쟤랑 나랑 안 맞나 했는데 갑자기 연락이 진, 진행이 돼가지고 사귀게 된다던가, 어, 시작이 어그러졌던 일들이 결과를 도출이 되는 그런 깜짝 타이밍이 이제 추석 때 기다리고 있다 하시니까 꺼진 불도 다시 봐야겠죠. 내가 옛날에 한번 건드려 봤던 거, 시도해 봤던 거, 안 됐던 일들 다시 한번 들여는 봐야 됩니다. 그런 소기의 성과가 눈에 보인다 하시니까 어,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토끼띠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금 삼재의 운기가 들어서 이것저것 정신없이 많이 바빴을 거거든요. 근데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 그래도 추석 때 여유가 생깁니다. 바쁜 현장 속에서 조금 내가 멀어지는, 어, 거리감을 두게 되는 그런 운기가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뭔가 이제 바쁘고 항상 흐름 속에서 이탈이 되면은 어, 내가 갑자기 뭔가 권태가 오거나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 토끼띠 여러분들은 너무나 바빴기 때문에 지금의 약간 무료함, 권태감 이런 것들이 여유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추석 때는 정서적으로, 마음적으로, 금전적으로, 직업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이때 뭐 여행을 간다거나 다른 일정 잡지 마시고 휴식을 하는 운기로 삼으셔야 됩니다. 휴식할 수 있는 시간적, 마음적, 금전적 여유가 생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용띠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용띠 여러분들은 올해 이것저것 주어진 역할이 많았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지만 직장 출근하면은 이제 부장이고, 집에 퇴근하면 남편이고, <laughs> 친구들 만나면 또 뭐 해야 되는 역할, 뭐 어디 동호회 가면 또 해야 하니까 역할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 역할들에 있어가지고 자유로워지게 되는 그런 운기가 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았는데 신경거리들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는 그런 운기입니다. 특히나 인간관계, 사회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내가 신경 쓰고 고민했던 일들이 별다른 노력도 안 했는데 스르르 사라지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직장 내에서 나를 괴롭혔던 사람이 갑자기 퇴사를 한다든가, 부서 이동이 생긴다든가, 시험 같은 거 준비하시던 분들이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낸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용띠분들 이런 운기로 좀 잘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는 뱀띠 여러분들 이제 살펴볼 건데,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추석 때 좀 바쁩니다. 이게 바쁜 게 남이 시켜서 바쁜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일거리를 뭔가 만들어요. 아, 추석 때 연휴가 좀 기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좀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되는 새로운 시발점이 추석입니다. 그래서 추석 이후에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하는 게 많을 거예요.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얻는다든가, 어, 직장 생활 하면서 사람을 만난다든가, 연애를 새롭게 시작한다든가, 아니면 집을 이사를 해서 새롭게 시작한다든가, 아무튼 추석은 우리 뱀띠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 각지에서 좋은 부분의 시작을 이끌어 나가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말띠 여러분들입니다. 말띠 여러분들. 올해 이것저것 굉장히 바쁘게 흘러갔죠. 어, 말띠 여러분들한테는 올해 이제 지금 추석에 여러 가지 일사들이 있어가지고 귀인의 도움이 따르는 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막히는 일이 있다, 안 되는 일이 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도움을 받게 되고 조언을 받게 되고 사람들 덕을 보게 돼서 내가 일사들이 많아, 나아집니다. 여러분들 일자리가 없어 지금 취업자리 알아보고 계신 분들, 아, 주변 사람한테 이야기해보세요. 동업수, 협업수 이런 거 잘 들어옵니다. 문제가 생기면은 주변 사람한테 많이 떠들어라. 그러면은 이것들이 해결될 여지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양띠 여러분들. 어, 양띠 여러분들은 결과를 기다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올해 이것저것 시도는 많이 했는데 결과가 나지 않아. 저게 언제 되나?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왜 안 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올해 삼재까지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결과가 당장에 나는 그런 부분이다. 기다렸던 소식의 결과를 듣는 해다. 추석의 타이밍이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좋은 타이밍, 어, 요 결과 잘 기다리셨으면 하고요. 한울도령이 월요일부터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소통하시고 오방기와 신점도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그 다음 원숭이띠는 아, 좀 다사다난합니다. 어, 원치 않았던 이동수, 변동수가 많이 생겼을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적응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점차 적응이 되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추석입니다. 손에 익지 않았던 일들, 좀 낯선 사람들, 이런 것들이 금방 적응이 되는 적응의 시기다라고 생각하시고 추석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 닭띠 여러분들한테는 모든 것들이 빠르게 일사천리로 일어나는 해입니다. 추석 때 시작해가지고 추석 때 진행이 되고 추석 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유행에 굉장히 민감해지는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닭띠 여러분들 추석 때 빠르게 할 수 있는 일들을 빨리 스피드 있게 돌려야 됩니다. 재고를 뭐 장사를 하시는 분이다. 재고를 오래 가질 필요 없어요. 당장 유행하는 거 빨리 해가지고 빨리 해소하고, 어, 사람 관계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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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우리 개띠 여러분들한테는 음, 창고가 늘어나는 운기입니다. 음, 금전의 창고, 사람의 창고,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이 많아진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한 개밖에 못했는데 이때는 두 개, 세 개 할 수 있어요. 일도 투잡, 쓰리잡 할 수 있고요. 사람도 뭐 한, 한두 사람 내가 교제 지인들 옆에 뒀으면 두세 사람, 세네 사람 늘어나는 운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다양한 사람들 많이 끌어모으시고 금전적인 부분도 다양한 시도를 하시면은 창고의 곳간이 늘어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한테는 변화가 많이 생기는 운기긴 하거든요. 변화가. 근데 이제 이런 변화가 내가 의도한 변화예요. 갑자기 내가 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일탈을 종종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갑자기 그만두고 뭐 부업하겠다, 여행하겠다, 뭐 사무직 하셨던 분들 갑자기 현장 들어가고 싶고, 현장 하셨던 분들 갑자기 사무직 하고 싶고, 내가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 시도들을 다양하게 경험하는 운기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한테는 기존에 해왔던 일보다는 새로운 일을 과감하게 도전해라. 추석의 타이밍에 그렇게 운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쥐띠 여러분들은요, 추석 때 조금 심심해지는 운기거든요. 쥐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어, 다른 의미로 정서적인 부분들을 많이 채워나가는 운기예요. 물질적인 것보다는. 그래서 이때 뭐 공부를 시작하기도 하고요. 내가 안 해봤던 뭐 책을 읽기도 하고 여행을 가기도 하고 뭐 혼자만의 시간을 좀 많이 보내는 운기예요. 그래서 이때는 사람들이 만나는 것보다는 내가 개인적인 취미생활하고 공부하고 뭐 자격증 따고 요런 운기, 시험 합격의 운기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때는 우리가 이제 주경야독인가? 어, 청고마비인가? 가을에 책을 많이 읽는다, 읽는다 하죠. 책을 좀 가까이 하면은 내 전문적인 인품과 어, 지식이 굉장히 늘어나는 운기로 활용하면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소띠 여러분들, 어, 소띠 여러분들한테는 또 다른 의미로 좀 다시 재시작을 하는 운기예요. 기존에 해왔던 일들이 결과가 나지 않아서 빨리 마무리하고 다시 시작하는 그런 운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해왔던 일들에 내가, 내가 미련과 후회가 있으면 다시 시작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기존에 하고 있던 일, 결과가 안 나오는 일이 있으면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다시 시작하는 게 굉장히 좋은 운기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근데 바닥을 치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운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소띠 여러분들이. 바닥을 쳤으니까 오를 일만 남았다 생각하시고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긍정성 있게 어, 희망차게 도전을 하시면 된다, 추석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오늘은 조금 이제 빠르게 진행을 해봤는데 어, 추석날 열두 띠 여러분들이 어떻게 추석이 어, 운기가 다가오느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흐름일 수도 있고 원치 않은 흐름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내 뜻대로 항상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내 뜻과 지금의 운기를 잘 고찰하셔가지고 합의점을 잘 찾아서 그래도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좀 이끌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추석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과 친척분들과 어, 맛있는 음식 드시고 좋은 시간 잘 보내시고 충전 잘 하셔서 또 이제 연말 잘 보낼 수 있는 기반이 되시기를 한울도령대 열심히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